자, 이거 상황을 봐봐. 처음에 몇 몰농도가 얼마인지 몰라. 근데 Y 몰농도의 삼백 밀리리터에 물을 첨가를 한 거야, 증류수를. 그럼 묽어졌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 점 이 몰농도 오백 밀리리터가 된 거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 물만 넣었기 때문에 둘의 뭐가 똑같아? 용질의 양이 똑같은 거야. 그럼 여기에 있는 용질의 양이 얼마냐고. 이거를 빨리 구하는 방법 이제 알려줄게. 봐. 몰농도라는 것은 부피분의 몰수였어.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결국 자꾸 지금 뭘 찾고 있어? 몰수를 찾아야 되잖아. 이 안에 들어있는 몰수. 그럼 이항을 하면 몰수라는 건 M 곱하기 V, 이거 엄청나게 많이 쓰기 때문에 몰농도 곱하기 부피라는 거야. 이게 훨씬 많이 쓰여. 그러니까 얘네들을 곱한다는 거지. 단 곱할 때 밀, 이렇게 밀리리터로 곱하는 게 아니라 이분의 일 리터라고 바꿔서 곱해야 되는 거야. 리터로 바꿔서 단위를 맞춰가지고. 즉 몰수는 영 점 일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지. 그래서 영 점 영육 몰인 거야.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몰수 똑같아야 돼. 그럼 어떻게 돼? Y 곱하기 영 점 삼 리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Y 곱하기 영 점 삼은 영 점 영육이다. 이 방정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그치? 굉장히 간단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Y는 영 점 삼분의 영 점 영육이니까 삼십분의 육이야. 그래서 오분의 일, 즉 영 점 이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꾸 얘기하지만 어차피 방정식을 세우게 돼 있어, 수학적으로. 그 방정식 세우는 기준보다 무조건 용질이다. 오케이.